비와이 차트, 지금부터 비와이 차트 어, 수익 구간, 수익 구간의 현재 상황을 여러분들에게 직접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로 달러, 유로 달러에 진입을 했, 에, 했습니다. 유로 달러에 진입을 해가지고 지금 유로 달러에 진입을 했습니다. 유로 달러, 유로 달러 진입했습니다. 유로 달러 아, 진입을 했습니다. 아까 자 봅시다. 유로 달러 진입을 해 수익을 내고 있죠. 지금 유로 달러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유로 달러에 진입 아까 해서 현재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죠? 이백이십이 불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백육십육 불. 여러분은 지금 라이브 아카데미의 유로 달러 수익 실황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정도 돼 청산하겠습니다. 자, 청산. 삼백칠십칠 불. 물론 더 놔두면 내려가요. 삼백칠십칠 불 수익이 났죠. 유로 달러 삼백칠십칠 불 수익이 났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오십이 분. 여기 보면은 오십일 분에 끝났죠. 사십육 분, 오 분 걸렸죠. 사십육 분에서 오십일 분. 약 오 분 동안에 삼백칠십칠 불 수익을 냈다. 아, 여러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이건 누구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고 계십니다. 직접, 직접 요 구간, 유로 달러 요 구간, 자, 보이시죠? 파랗게 요 구간에서 지금 수익을 냈습니다. 삼백칠십칠 달러, 약 오 분간에 걸쳐서 유로 달러 하락 구간, 하락 구간에서 삼백칠십칠 달러의 수익을 냈다. 아, 여러분은 지금 라이브 상황으로 보고 계십니다. 그죠? 삼백칠십칠 달러 수익을 냈다. 이 구간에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 비와이 차트는 반드시 이런 수익 구간에 수익이 납니다. 이런 수익 구간, 그 다음에 이런 수익 구간, 요 정확하게 수익이 납니다. 아까 여기 있던 이런 구간, 그 다음에 여기서도 수익이 났고, 이렇게 정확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비와이 차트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오천삼백칠십칠 달러, 오천 불 원금으로 삼백칠십칠 달러, 오천 불 입금으로 삼백칠십칠 달러. 오 분 만에, 그죠? 오 분 만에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비와이 차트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면 됩니다. 비와이 차트는 반드시 수익을 냅니다. 여러분이 비와이 차트 수익 구간을 직접 보고 계셨습니다. 자, 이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이 비와이 차트 초단타 매매 기법 오 분 만에 삼백칠십칠 불 수익을 여러분이 직접 차트를 통하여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